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시아이케이 스튜디오입니다. 연속낭독 행복마을 우주마을 제십일 시간입니다. 장면번호 십사 번 배경 찻집에서, 제목 친구와 만남. 웹툰학교 과장 진애리와 국제광대역망 부센터장 정한물과 고교 동기생의 만남. 진애리, 친구야, 진짜 오랜만이다. 정한물, 그래, 어떻게 지내니? 나야 뭐 학교 생활이 다 그렇지 뭐. 친구는 박사학위 받고 부센터장? 그래, 인터넷 사기꾼들 때려잡는 것이지. 응, 맞아. 별일 없지. 집안일도 편하고. 그래, 어머니 아버님은 건강하시지? 아직 결혼은 안 하고 혼자니? 그럼 어디 가서 차나 한잔 하자. 좋지. 너 브라질 여행 갔다 왔으면서 여기 찻집이나 들어갈까? 응. 차를 마시면서 브라질 얘기나 해보렴. 나는 늘, 늘 혼자 다니기를 좋아하잖아. 그러지. 작년에 브라질 여행도 혼자 갔었는데 브라질은 도둑이 많고 괜히 가까이 와서 갑자기 백을 탈취해 도망간다며. 응, 브라질에 내리자마자 사방을 경계하기 시작했었지. 그래서 언제 여행 기분 맛보나? 먼저 다녀온 환상의 브라질 여행기를 읽고 온 터라 기대가 컸었는데 막상 지저분한 거리와 구걸하는 사람들을 보는 순간 실망하는 마음뿐이었어. 기분 잡쳤네. 한국 음식만 찾아다녔고 아예 숙소에서 나오질 않았었어. 돈 쓰고 졸지에 창살 없는 감옥에 있는 몸이 되었네. 그랬지. 숙소 주인은 나를 보고 남부지방의 파라나에 가보라고 했어. 거기는 아름다운 사막과 맛있는 지방 요리가 있고 거리도 깨끗하고 이곳과는 사뭇 다른 브라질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모르긴 해도 아마 내가 브라질에 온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더군.
그곳, 그래서 그곳을 찾아갔었어. 나는 그 숙소 주인의 표정과 말투에 완전 믿고서 그곳으로 가기로 했지. 괜찮았어? 그렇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야. 말 마. 기차를 이십사 기나 타야 하는데 사실은 몰랐지. 숙소 주인을 원망했지만 기차는 이미 출발한 뒤였어. 난 죽었네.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지갑과 가방을 꼭 안고 잠만 잤었어. 아휴, 불쌍해라. 그러다가 그러다가 또 설사병이 났었어. 설상가상이군. 열차 속의 브라질 사람들은 안색이 좋지 않은 나를 걱정하며 초면임에도 먹을 것을 챙겨주었지만 나는 그들의 호의를 거절했었지. 또 사고가 터졌겠는데 두 눈으로 지새며 화장실을 수차례 오고 갔었지. 온몸에 힘이 빠지면서 어렴풋이 잠이 들었고 눈을 떠보니 아침이었고 기차는 여전히 달리고 있었어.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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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 걸고 있었던 여권과 지갑이 없어졌었어. 저런, 화장실에 그냥 두고 나온 것 같았거든. 네, 이상으로서 제십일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